실크로드, 비단을 매개로 동서를 연결한 교역로를 부르는 말인데요. 이런 교역로가 육지로만 연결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매우 이른 시기부터 바닷길을 통해서도 동서는 연결이 되어 있었는데요. 지중해에서 시작한 바닷길은 아라비아, 인도, 동남아시아를 거쳐 중국 동해안 쪽에서 끝이 나는데요. 그런데 지도를 가만 들여다보면 문득 드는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국이 옆에 떡하니 있는데 정말 딱 중국에서 멈췄을까요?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삼국시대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일본 서기 권 19의 서기 543년 백제의 성명왕이 부남의 재물과 노예 2명을 보내왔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백제가 일본에게 부남이란 나라의 재물을 보내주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부남이란 나라 조금 생소하죠? 부남은 대체 어디 있는 어떤 나라였길래 백제까지 물건이 전해졌고 또 그 물건이 일본까지 건너가게 된 걸까요?